살짝만 더 잡아줘야 돼. 색연필 잡아. 선아야, 색연필 잡아. 어, 못 돌아가게 꽉 잡아.
다 했어.
어, 어, 그래.
다 했어.
다 했어? 잘했어요. 라임아 내려놔도 돼. 이제 골라봐. 오, 너무 잘했어요. 여기에 하나만 더 선명하게 그려줄까요?
아, 아, 묻었어.
묻어도 돼요. 괜찮아요.
아,
다 덮어주세요.
네. 어, 뭔가 이, 느낌 있어.
그럼 마음에 들 것 같아요? 그럼 케이크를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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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케이크가 그냥 크림 케이크가 돼버렸어.
마치 제프 쿤스의 작업실을 보는 듯한. <laughs> 야, 폭신폭신해.
만져도 돼요?
손으로 말고 칼로 만져. 이야, 하람이 최고다. 케이크에 장식해줘. 어떤 케이크야?
이게 그냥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뭔데요?
뭐라고?
장식. 뭔데요? 뭔데?
아, 어떤 케이크예요?
뭔데?
초코 케이크예요? 딸기 케이크예요?
케이크, 크림 케이크.
크림 칠하나 보다.
와, 수호 잘한다.
얘는 그렇게 사망을 했다 하는데 나는 이렇게
오, 여기까지 오신데 왜 안 했어요?
너무 꼼꼼하게 할아버지가 그거 할아버지가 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네, 잘렸던
준수 잘한다.
우리 집은 장난감이지.
오, 최고.
여기 미술학원이니까 미술 도구가 있네, 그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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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미술 도구 가지고 노는 거야, 우리 지금.
안 보여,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요즘 엄청 열심히 하네요. 이거 전시회에 누구 초대할 거예요?
음. 아니, 너는, 너는 자기.
이거 누구 보여줄 거예요?
잘, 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에? 누구? 나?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를 보여줄 건데 선생님도 보여줄 거예요.
예지도 올 거예요? 초대할 거예요?
네.
멋지게 해봅시다.
네, 저도 완전처럼 할게요.
뭐라고? 누구, 누구처럼?
아, 맞아요.
어?
완전처럼요.
왕자님처럼?
네.
공주님처럼 해도 돼요.
저 공주님 닮아. 이거 있다, 하트.
하트 그릴까? 준, 준우 하트 그릴까?
하트 어떻게 그리는지.
하트 보여줄까? 하트 봐봐. 오이? 오이?
여기 왜 연필
아이고 잘하네. 공룡 무슨 파티야? 준우야?
케이크야.
케이크 먹어, 공룡이. 귀엽다. 나비가 파티하는 거야? 무슨 파티야? 어?
이게,
이게?
이게
그거 풍선이야? 어, 귀엽다.
큰 하트. 아, 아, 갈색, 갈색, 갈색 근데.
예쁘지요?
근데, 아, 갈색 그,
파란색도 줄게.
난 삼 년. 안 돼요, 이거.
유한아, 여기도 붙일까?
동생 잘한다.
자, 그, 여기 붙여봐.
예쁘다. 다 했어요?
여기 있어.
선생님, 이거, 이거 엄청 예뻐요, 동생 거.
동생 거 예쁘지요? 짜잔. 유한아, 여기도 붙일까? 핑크색 위에. 여기.
그게 뭐예요?
풀. <laughs> 풀이에요. 풀 위에다가 붙여요.